자, 20번입니다. 자, 20번은 자, 그래프를 좀 디테일하게 이제 그리면은 좀 쉽게 풀 수가 있고, 저 그래프를 조금 허접하게 그리게 되면 이제 좀 맴맴 돌고 답을 찾지 못하는 이제 그런 문제가 될 것 같아. 자, 일단 그래프를 뭐 잘 그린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자, 좀 크게 그리셔야 됩니다. 크게. 이 뭐 작게 그려가지고는 뭐 그래프를 잘 그릴 수가 없어요. 크게 그려야지 좀 눈에 선명하게 들어올 거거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한 칸을 지금 1이라고 조금 크게 잡았어. 자, 여기는 마이너스 1이 되고, 그래서 자, 지금 이제 원이 있고 fx라는 어떤 구간함수가 있는데, 자, 먼저 원을 먼저 그려보겠습니다. 자, 원을 그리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그릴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지금 이제 무리함수를 먼저 그려볼 건데, fx 무리함수가 있거든. 자, 얘는 지금 이제 원점을 출발점으로 해서 마이너스 1, 플러스 1을 지난다는 거 알 수 있거든. 자, x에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1입니다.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려지고, 이렇게 이제 영역이 하나 나오는 거야. 얘가 S1이거나 뭐 2거나 3거나 하겠죠. 크기에 따라서. 자, 그 다음에 이차함수를 그리셔야 되는데 좀 애매한 게 뭐냐면, 이차함수가 사실 얘처럼 생겼잖아. 그지? 이렇게 쭉 올라갈 건데 얘보다 아래에 있는지 아니면 위에 있는지 아니면은 교차하는지 그게 좀 애매해. 자, 근데 우리가 이제 판단할 수 있는 게 원은 지금 1,1에서 어떠냐면은 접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x축의 수직이지. 맞지? 수직이니까 이거는 기울기가 이제 계산될 수 없는 값이거든. 자, 반면에 이차함수는 이 1,1에서 기울기가 적어도 수직은 아닐 거 아니야. 뭐 이런 이 정도 된다고 치면은 이런 어떤 양의 기울기를 가질 거 아니야. 얘처럼 아니 수직이 아니고. 그러니까 아, 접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는 그래프가 살짝 위로 이렇게 지나줘야 한다는 거야. 원보다 살짝 위를 이렇게 지나서 아, 이렇게 작은 틈이 하나 생기네라는 거야. 여기가 또 S가 되는 거겠지. 자, 그리고 이제 원이 이렇게 생겨. 되죠. 자, 그러면 이제 누가 봐도 이 가장 작은 얘가 S1이거든. 얘가 S2가 될 거고, 가장 큰 나머지 부분이 S3가 자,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자, 내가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원점과 0,1을 이렇게 한번 이어 보겠습니다. 자, 이으시면은 자, 뭐가 생기냐면 이렇게 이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생기는 거야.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생기는 거야. 자, 봐봐. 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생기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요 파란 선, 요 파란 선이 뭐냐면은 x제곱이거든. Fx에 있는 x제곱. 그리고 이 빨간 선, 빨간 선. 자, 잘 구분해야 돼. 이 파란 선과 이 까만 선이 이루는 게 이제 S1이고요. 문제에서 얘기하는. 그러니까 원과 2차 함수가 만들어내는 도형이고, 이 빨간 선과 파란 선이 만나서 생기는 이 도형은 S라고 할 거야. S. 오케이. 네. 그러니까 문제에 언급되어 있지 않은 어떤 영역에 대한 내가 이제 넓이를 정의를 한 거야. 여긴 S입니다. 자, 내가 왜 여기 요 얘기를 하냐면, 봐봐. 이 S2를 만들어내는 이 무리함수 파트 있잖아. 얘를 Y축으로 이렇게 대칭을 시키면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그지? 됩니까? 자, 얘가 지금 y는 루트 x가 될 거 아니야. 그죠? 그 다음에 요 파란 선은 자, y는 x제곱이니까 봐봐. 얘랑 얘랑 역함수 관계죠. 뭔 소리야? Y는 x에 대해서 이 위에 생기는 이 도형의 넓이와 이 아래에 있는 요 S라는 도형은 자, 넓이가 같기 때문에 얘도 S가 되는 거야. 됩니까? 되죠? 네. 자, 결국에 봐봐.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지금. 자, 어떤 얘기가 되냐면 이 빨간 선과 이거 원이야, 원. 밑에 있는 거 이거. 자, 빨간 선과 원이 만들어내는 이 도형에서 자, S를 빼면 S1이고 이 빨간 선과 이 원이 만들어내는 도형에다가 반대로 S를 더하면은 S2가 되는 거야. 자, 알아듣겠습니까? 자, 그러면 지금 자, 요 부분만 그 그림을 한 번만 더 그려드리면 뭐 다시 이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있고 자, 원이 이렇게 만나서 생기는 도형이 있어. 오케이. 자, 이 도형에서 요 2차 함수가 또 위에 있어 가지고 여기 S라고 했죠. 자, 이게 이제 그 활꼴이죠. 이 활꼴에서 S를 빼면 자, S1이고 자, 활꼴에다가 S를 한 번 더 더하면은 이게 S2가 되는 거라고. 오케이? 네. 그래서 자, 활꼴에서 S를 빼면 S1이 되고, 자, 마찬가지로 이 활꼴에서 S를 자, 더하게 되면은 S2가 된다라는 거야. 오케이. 자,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자, S1, 2를 이렇게 더하래. 그러니까 여기서 연립을 하는 거야. 자, 더해. 자, 그러면은 S가 뭔지 모르겠지만 더하니까 소가 되겠죠. 그러니까 아, 두 배의 활꼴이라는 거야. 두 배의 활꼴 넓이라는 거야. 그게 바로 뭐다? S1에서 S2를 더한 겁니다. 알겠죠? 오케이. 예, 그래서 S1, 2를 직접 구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활꼴의 넓이를 구해서 두 배를 하면 되겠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제 요 계산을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활꼴 이거 얘기하는 거거든. 자, 얘는 뭐 어떻게 구하겠어? 자, 요렇게 반지름을 그어가지고 부채꼴에서 요렇게 직각삼각형에 90도니까 직각의 넓이를 빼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자, 반지름이 지금 1인 원이니까 그 부채꼴의 넓이는 자, 4분의 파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위에 있는 요 직각 이등변 되겠죠. 양변이 반지름 1이니까 자, 그래서 이 넓이는 2분의 1입니다. 2분의 1. 자, 그래서 이 활꼴의 넓이는 4분의 자, 파이 마이너스 2가 되어서 아, 이 활꼴의 넓이의 자, 두 배는 자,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자, 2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S1과 S2를 더한 값이다 라는 겁니다. 알겠죠? 오케이. 자, 그런데 S3도 구하셔야 되거든. 자, S3는 뭐라고 했어? 이 원 전체에서 S1과 S2를 뺀 거지. 다시 S3는 이 원 전체 넓이에서 S1과 S2를 뺀 거란 말이야. 오케이? 예, 그러니까 아, S3는 자, 원의 반지름이 1이니까 파이에서 자, S1 더하기 S2 뭐라고 했어? 여기서 2분의 파이 빼기 2라고 했죠. 그래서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를 뺀 겁니다. 오케이. 자, 뭐 거의 끝났습니다, 이제. 그러면 S3에서 S1, S2 더한 걸 뺐다는 것은, 자, 방금 여기서 얘를 빼는 거야. 알겠죠? 자, 봐봐. 2분의 파이 빼기 2, 자, 2분의 파이 빼기 2. 자, 얘를, 그러니까 결국에 이제 파이에서 두 번 빼라는 거야, 두 번. 그래서 파이에서 얘를 두 번 빼는 거니까 2를 곱해서 이렇게 빼시면 되고요. 자, 계산하시면은 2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